게 아니고 어떤 때는 아픈 게가 오히려 더 좋을 때 있지.
음,
지금 이럴 때는 아프다는 게가 이제는 순환이 좀 된다는 거예요.
음.
근데 뭐 어혈이 안 난다고 거기 자궁이 어혈이 아예 없을까?
아, 그런 거예요? 아,
없진 않지. 많지 아직도 사실은.
아,
자궁이. 근데 문제는 기본 순환이 돌아오니까 그 혈액순환이 되니까 그게 아직 빠져 안 나오는 거지.
네. 아, 아.
속으로 빠지는 거야 조금씩.
음,
근데 저는 관리해서 그걸 저리 속에 걸 저리 쑥 빼주는 거지.
음, 음.
관리해서 풀어주고 허리 라인에서 이렇게 부항 뜨면 자궁 라인에 허리 저리 빠지는 거지. 그러면서 확 더 뚫리면 똑같이 혈액순환 너무 잘 되면 그 다음부터는 아예 자궁이 건강해지는 거지.
네.
시력은 계속 계속 안 좋죠.
시력이요? 어, 어, 네. <laughs> 네.
그치?
좀 보이긴 하는데,
얼마예요?
저 시력이요? 마이너스 2랑 여기가 0.2. 완전히,
0.2 마이너스 2.
네, 완전 차이가 심해가지고.
심하지 않네.
안 심해요?
둘 다 억수로 망가졌네요.
아, 아, 병원 갔는데, 그, 저 중학교 때 갔는데, 라식이 안 되고 라식이 된다 하더라고요.
<laughs>
그래가지고, 그러고 있는데, 아직까지는 못 받고 있는데, 우선.
운동 열심히 해야 돼요. 열심히 해서 관리 받으면 눈도 다 돌아와요.
네. 뭐, 텔레비전 보고 컴퓨터 많이 해서 그런 거 아니죠?
목이 망가져 그렇지.
어,
목이 망가져 그렇지. 자세만 좋으면 컴퓨터 24시간 해도 눈이 망가지.
음.
피순환 잘 내야지 속으로.
아, 그럼 저는 눈이 아예 그냥 순환이 안 돼서.
그치.
음, 네.
모혈관이 이 안구 쪽으로 흐르는 모혈관이 꽉 막혔지. 이게 이 속에 안구 근육이 싹 굳어지면서 초점이 틀려지는 거지.
아, 네. 아,
줄어들면서 있잖아요. 초점이 원래 딱 맞아야 되는 초점이 쭉 너무 차이 나는 거지.
어,
눈이 계속 그렇게 망가지면 언젠가 실명이 와요.
네,
마이너스면.
좀 그건 좀 걱정하고 있는데.
그게 라식이 되는 게 아니고 순환이 돼야 돼요. 순환이. 다시 운동 열심히 해야 돼요.
아, 네.
관리 받으면서.
네.
열심히 운동하면 이게 안구 쪽에 이 모세관 뚫리잖아요. 눈이 금방 좋아져요.
여기 온 애들이 조금 덜 망가진 애들은 빨리 좋아졌죠. 0.8, 0.9란 구던 신경 그 눈이 있잖아요. 사실 걔가 37살이잖아.
음,
37살이면 눈이 0.8, 0.9잖아요.
음,
그러면 그게 절대 좋아 안 돼요. 그 나이에 정상적인 상태에서는 정상적인 사람이 관리를 안 받은 사람은 절대 그게 눈이 더 망가지면 망가지지 더 좋아 안 지지.
음, 음. 예, 맞아요.
이게 지금 관리받고 운동하니까 뚫려 1.5 됐어요?
1.5요?
응? 1.5, 1.5.
이게 시력이 올라가요?
응, 그치.
음,
다 올라가요.
어,
순환이 뚫리면 돼요. 근데 걔네는 덜 막혔으니까 아직은 억수로 막혀야만이 0.2 막 마이너스 되고 이렇게 되잖아.
아, 응,
걔네는 그나마 덜 막혔으니까 열리는 게 엄청 빠르지.
아,
끼리니까 돌아오는 게 엄청, 운동 좀 열심히 하고 관리받고 하니까 뭐 바로 1.5, 1.5 되는데 6개월 만에 그렇게 됐어요. 1.5, 1.5.
우와, 음,
그게 봐, 귀가 이명이 지금 사라졌잖아요.
예, 맞아요.
그것도 순환 안 돼서. 귀가 좋아진데 눈은 안 좋아질까?
아, 그렇구나. 그 무슨, 어,
예? 귀가 좋아졌잖아.
네,
눈, 이 코도 좋아졌잖아. 좀. 비염도 좀 좋아졌잖아.
맞아요.
피로도 좀 좋아졌잖아.
네.
다 좋아졌잖아. 귀, 코. 그럼 눈은 안 좋아질까?
아, 좋아지긴 하는데.
똑같이 좋아지지.
어, 아, 그래요?
뚫려야 돼, 더. 더 뚫려야 돼. 더 뚫리고 운동 열심히 해서 여기가 모세혈관이 많이 열리면 안구 쪽으로 이 혈액순환이 잘 될수록 안구가 다시 돌아오는 거지.
네. 음,
먹지 못해 세포가 먹지 못하니까 죽어가니까 먹지 못해서 결결하니까 이게 떨어지는 거예요, 시력이.
<laughs> 아, 네, 네,
알겠죠? 운동 열심히 해야 돼요.
<laughs> 네,
마이너스라는 걸 생각해요. 알겠죠?
네.
시작해봅시다요. 좀 이제 살만하죠?
저요? 반반.
반반?
네, 아직도 아픈 거 반.
아니, 평상시에는 좀 이제는 살만하죠?
네? <laughs> 네, 맞아요.
아픈 데도 별로 없고 허리가 좀 아프고.
허리 아프긴 한데, 저 처음 올 때보단 많이 나아지니까. 아, 그래도 이거 받고 나면 살맛 나니까.
<laughs> 이 이야기 뭔지 알겠죠?
네.
양하.